비 오는 날 자전거를 타요 말아요? 비 오는 날은 될 수 있으면 자전거 타는 걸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. 특히 전기 자전거는 비 오는 날 타시는 걸 별로 권하지 않는데요. 어쩔 수 없이 타야 된다면 사실은 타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보통 일반적인 전기 자전거, 제대로 만든 전기 자전거는 IP65 정도 됩니다. IP65란 얘기는 소나기까지도 사실은 가능한데 폭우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폭우 때문에 중요한 건요, 미끄러져서 위험합니다. 사고 당할 확률이 높으니까 하지 말라는 얘기지 자전거 자체는 큰 문제 없을 수 있습니다. 구조를 보시면 계기판이랑 배터리 이렇게 다 안으로 들어가 있는 자전거, 그리고 방수 모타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모타들은 웬만한 비에서는 사실 큰 문제 없습니다. IP65 등급만 되면 좀 나름대로 안심 놓고 탈 수 있는데, 그래도 비 오는 날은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. 내 생명은 소중하니까요.